안녕하십니까. 주말 편안히 보내고 계신지요? 자, 주말엔 재테크에 관한 이야기로 영상을 준비하고 있죠. 자, 이번 주 주말에는요, 음, 부부간의 경제권에 관한 소재로 해서 재테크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남편들이여 경제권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자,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어, 우리 여성 시청자님들께서 조금 실망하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편으로는 그 다음 주엔 여자 시청자님들을 위해서 부인들이여 경제권을 갖자, 예, 경제권을 찬탈하자, 예, 그런 주제로, 예, 영상을 준비할 예정입니다. 어우, 이거 뭐 이번 주엔 남편, 이번 주에는 부인, 여성분 편. 어이구, 편 잘못 들었다 큰일 날 것 같습니다. 자, 보통, 어, 결혼을 하고 나면요, 집안의 경제권을 남편이 가질 것인가 아니면 부인이 가질 것인가에 관한 논쟁이 신혼 초에 꼭 있습니다. 예, 신혼 초에 초. 예. 그래서 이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예, 에피소드들이 많이 생기죠. 자, 뭐 서로 꼬투리를 잡기 위해서 티격태격 하는데, 아쉽지만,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 남편들의 경제권이, 예, 없는 가정이 많습니다. 어, 이천십사 년에, 어, 인구보건협회에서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요, 부부 사이의 경제권을, 어, 누가 가지고 있나요? 라는, 어, 질문에 아내분이 가지고 있다 라는 답변이 사십칠 점 삼 퍼센트, 남편이 가지고 있다 십삼 퍼센트, 어, 공동명의나, 아, 공동관리나 각자 관리하고 있다는 게 사십 퍼센트라고 하니 거의 대부분, 아니 거의 대부분, 한 절반 정도는 아내분이 부부의 경제권을, 부부 사이에서 경제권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남편분이 가지고 있는 경우는 그렇지, 그, 그리 많지는 않네요. 한 일곱, 여덟 가정 중에 한 가정 정도 되고, 아내가 경제권을 가지고 있는 경우는 두 집 중 한 집입니다. 어휴, 제법 높습니다. 자, 그런데 보통 이제 경제권을 보게 되면요, 남편분과, 어, 부인 사이에 티격태격하면서 신혼 초반에는 우월을 가리지 못하는, 예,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흐름을 보이다가 일순간에 남편분들이 단 한 번의 실수로 해서, 예, 경제권을 빼앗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건 제 친구 사례에서도 많이 있어요. 정말 많습니다. 예.
남자들이 경제권을 잃게 되는 대표적인 그 명분, 대표적인 사건, 예, 이라고 한다면요. 아, 술입니다. 술. 예. 술. 예, 술이 문제입니다. 뒤에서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뭐, 경제권을 티격태격, 어, 누가 가질 것인가라고, 어, 주도권을 잡는 그런 경쟁을 하다가 어느 날, 예, 남편 주머니에서 엄청난 영수증이 발견이 됩니다. 예, 술값 영수증이죠. 술값 영수증. 근데 술값 영수증 정도면은 다행인데 저 술이 그 술이 아닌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뭐 단란한 술, 예, 단란한 술이라고 하죠. 예. 자, 그리고 그 영수증을 보면은 한눈에 봐도 아, 남편이 엄한 데서 돈을 썼구나 라는 것을 한눈에 보는, 보이는 그런 술값 내지는 상황들이 대부분입니다. 예전에 어떤 분의 에피소드를 보게 되면요, 이제 술집에서 정말 거하게 먹고 술값이 한 돈 백만 원 나왔대요. 자, 돈 백만 원 나와서 아, 이거 뭐 여기서 술 백만 원 먹은 걸로 끊으면은 내 집에서 난감하니까, 예, 알아서 센스 있게 영수증 끊어달라라고, 예, 주당인 어떤 남자분이 요청을 했더니, 예, 그 술집에서 센스 있게 김밥 천 줄, 예, 영수증을 끊어줬다고 합니다. 뭐 당연히 집에서 난리가 났겠죠. 김밥 천 줄을 누가 먹겠습니까? 예, 아무리 큰 회사라도 김밥 천 줄을 사는 경우는 거의 없죠. 예, 저런 일이 벌어지고 저분, 이 주당분은, 예, 집에서 경제권을 완전히 박탈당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제 친구들 사이에서도 은근히 많았어요. 예. 하루는 이제 친구랑 같이 이제 저녁 식사를 하는데 그 친구가 기가 많이 죽어 있어서 무슨 일이 있었느냐 라고 물어봤더니, 예, 비슷한, 예, 사건이 있었습니다. <laughs> 웃지 못할 일이지만 남자분들 사이에서 비일비재한, 예, 그러한 스토리입니다. 그리고 또, 어, 요즘 보게 되면 직장 생활을 하시는 여성분들이 많다 보니까 대략적으로 다 알아요. 예. 예전에 이제 옛날 옛날 아주 옛날엔 이제 가정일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시절에는 속아 넘어간 경우가 많았지만 요즘은 뻔히 압니다. 예, 직장 동료에게 물어봐, 보로, 물어보면 바로 답 나와요. 괜히 엄한 데서 술값 쓰시고 경제권 박탈당하시면 안 됩니다. 자, 어쨌거나 이 외에도 뭐 여러 가지 뭐 금전적인 이유, 뭐 친구에게 돈 벌리, 돈 빌려줬다가 돈 빌려주었다가 걸렸, 걸렸을 때, 예. 어우, 이거 뭐 재정권 그대로 박탈당합니다. 왜냐하면은 친구한테 빌려준 돈은 거의 <laughs> 못 받는 경우가 태반이에요. 예. 그리고 또 친구한테 돈 빌려줄 때 한두 푼 빌려주지 않고, 어, 가정경제에 큰 부담이 될 정도로 빌려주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단 한 번의 실수가 수십 년에 걸친 경제권을, 예, 부부 사이의 경제권을 잃어버리게 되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만듭니다. 그래서 경제권을 잃고 난 다음에 다시 경제권을 회복을 하려 하신다면요, 옛날 시집살이처럼 벙어리 삼 년, 귀머거리 삼 년, 장님 삼 년, 예, 이런 고행을 거치셔야 됩니다. 옛날에 그, 어, 춘추전국 시대에는, 예, 와신상담 담이라고도 했지 않습니까? 다시 자존심을 회복하기 위해선 그만큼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 이 과정에서 뭐 워낙 긴 기간이 걸리기 때문에 중간에 경제권을 찬탈하기 위해서 쫀쫀한 건수를 찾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뭐 가계부에서 십 원짜리 오류를 찾아서 명, 그 명분을 해서 경제권을 빼들, 다시 뺏으려고 하지만 오히려 역공을 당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뭐 용돈이 줄어든다든가. 어, 이거 뭐 옛날 어르신들 같다면, 예, 자존심 상해 하는 일일 수 있겠죠. 자, 가끔은 이제 본인의 아버지한테, 예, 어떤 조언을 얻기 위해서 헬프를 요청하지만 여러분의 아버지도 똑같습니다. <laughs> 방법이 없을 겁니다. 예, 거의 경제권이 뺏기신 어르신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예, 잘 뭐 견뎌라 뭐 이런 식으로 응원의, 어, 박수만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렇다면요, 어, 경제권을 조금이라도 빨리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 예, 작은 돈, 예, 여러분들 용돈 쪽에서 작은 돈이지만 그것을 차근차근 쌓아서 불려가신다면요, 어느 순간 경제권이 일정 부분 넘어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자, 일단 돈을 허투루 쓰지 않으려 노력하시게 되면은 재테크의 기본인 모으기 과정이 완, 거의 뭐 인고의 과정 속에 완료되게 됩니다. 예, 아마 요 과정만 제대로 하시고 하신다면요, 어, 돈 모으, 재테크 과정에서 모으기 과정의 수련은 아, 원치 않지만 자연스러운 과정을 밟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큰 돈은 아니더라도 용돈을 매달 십만 원씩만 모아도 일 년이면 백이십, 오 년이면 육백, 십 년이면 천이백만 원입니다. 제법 큰 돈이 되겠죠? 어휴, 십 년이면 너무 길어요. 나의 경제권을 언제 찾는단 말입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여러분의 그 한순간의 실수가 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갈 수 있다라는 점 생각하면 십 년은 어떻게 보면 짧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즉 경제권을 다시, 예, 확보하기 위한 오 년, 십 년은 짧다면 짧은 시간일 수 있는 것이죠. 자, 여기에, 음, 이렇게 모은 돈을 단순하게 모으기만 할 게 아니고, 어, 간단한 자산 배분 전략이나, 어, 위험자산, 안전자산을 섞어서 관리를 잘하면서 일 년에 한 번씩 rebalancing하는 그 과정을 밟게 된다면은, 어, 저 단순하게 모은 금액보다, 예, 단순하게 모은 이 금액보다는 높은, 예, 수익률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어, 그렇게 해서 쌓인 돈은 십 년 뒤에 단순하게 천이백이 아니고 그보다 훨씬 큰 금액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돈을 어느 날, 예, 내가 이렇게 알뜰살뜰 모아서 돈을 불렸다. 어, 재정권을, 재정권, 경제권, 권을 다시 달라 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됩니다. 예, 푼돈이지만, 예, 그걸로 다시 여러분의 자존심을 회복하실 수 있는 것이죠. 자, 비록 내가 오 년, 십 년 전에 엄한 데서 술을 먹어서 경제권을 잃었지만 알뜰하게 내가 도, 돈을 모으고 불려서 이렇게 목돈을 만들었다. 다시 일정 부분 나에게 돈을 굴릴 수 있는 힘을 달라. 아, 그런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어, 여러분이 힘들게 모은 그 돈을 다시 찬탈하려고 하는 부인들의 모습이 나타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돈은 노후를 위해서 쓰는 돈이다 하면서 마지막에, 마지막 자존심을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아마 저 돈 자체는, 예, 뭐라 하지는 않을 거예요. 예. 아마 수고했다면서 칭찬을 해주시는 분도 아마 계실 것입니다. 자, 이렇게 과정을 거치고 나면요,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세 가지를 자연스럽게 깨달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앞서 언급드린 대로 모으기 과정이 완료가 되고요. 두 번째로는 불리는 과정이 자연스럽게 습관화되게 되고 전략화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지키기, 예, 푼돈이지만 그 돈이 허투루 녹여 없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지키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을 여러분들이 할 것이기 때문에, 자, 재테크에 있어서 이 과정은 힘들지만 여러분들의 재산을 지키고 불리고 하면서, 어, 경제권을 다시 되찾는, 예, 경제권을 다시 되찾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자, 긴 시간이지만 꼭 힘내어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예, 다음 주에는 남편분들께는 미안하지만 부인들이여 경제권을 확보하고 싶은가라는 주제로, 예, 재토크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좀, 예, 남편분들, 부인분들한테, 예, 서로, 어, 미움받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만, 한편으로는 요것을 역이용해서 공격하실 수도 있고, 예, 그렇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어, 서로, 어, 서로의 재테크에서의 장단점을 저의 영상 속에서 찾으시면서, 어, 서로 상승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공동관리의 어떤 청사진도, 예, 어떻게 보면 건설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예, 재밌는, 예, 부부간의 경제권 이야기는 참 생각할수록 재밌는 주제가 아닌가 아, 싶습니다. 자, 오늘 러브펀드의 재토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은, 어, 작년 십이월 사일에 쓴 글이었고요. 원래 글은 이천십오 년 유월 오일에 작성된 글입니다. 어, 이 글이, 어, 여러분들께 큰 재테크의 힘이 되어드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을 마치기 전에 앞서서 좋아요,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버튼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